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리그오브레전드 김정균 대표팀 감독이 충격적인 자진사퇴를 발표했습니다. 최근 국가대표 십 인의 선발 평가전과 광주 일주일 합숙 일정 논란이 불거지자 케스파는 해명문을 발표하며 사태 진화에 나섰지만 케스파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은 커져만 갔습니다. 이후 케스파에 대한 비난에 이어서 김정균 감독에 대한 비난 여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김정균 감독이 이번 합숙 일정과 선발 평가전에 동의를 했으며 여론이 좋지 않자 떠밀리듯 일정 취소를 했다는 루머가 나돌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리고 언론과의 인터뷰 역시 거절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황이 계속해서 악화되어 갔습니다. 이에 김정균 감독은 이십일 일 직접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김정균 감독은 단기간 평가로 좋은 선수를 뽑는 건 어렵기 때문에 합숙 훈련에 반대해왔으며 이번 스프링 지표를 기준으로 육 인 로스터를 빨리 결성하는 게 낫다는 의견을 협회 측에 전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개인의 힘으로 선수단의 광주 합숙 고출 강행을 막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사태에 대한 목소리를 내지 않고 왜 협회에 동조하고 다녔냐는 질문에는 자신은 분명히 목소리를 내고 있었고 계속해서 협회로부터 거절당했기 때문이라고 말했으며 인터뷰를 거절했던 이유는 감독으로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 외엔 할 말이 없었기 때문이라며 억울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정균 감독은 기자회견 이후 개인 방송에서 추가적인 해명을 진행하면서 국가대표 감독으로 이렇게 방송을 키는 게 개인적으로 실망감이 들고 인터뷰 거절 논란에 대해서는 정말 잘못한 게 하나도 없으며 선수들과의 소통과 관리 문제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한 걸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스스톤 김정수 감독과의 비교 이야기가 나오자 롤과 하스스톤은 무게감이 다르다고 생각한다는 발언을 하였고 이에 타 종목을 존중하지 않은 실언이라는 반응들이 커뮤니티에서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논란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김정균 감독은 기자회견 다음날 충격적인 국가대표 감독직 자진사퇴를 발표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하스스톤과의 비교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도 사과한다는 말을 전했는데요. 김정균 감독의 사퇴와 함께 협회의 독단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만큼 과연 누가 대표팀 감독을 맡으려고 할지 의문이며 폭탄 돌리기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 티원을 전승 우승으로 이끈 풀트 최성훈 감독과 이천십팔 아시안게임 선수로 출전한 경험이 있는 젠지 스코어 감독이 대표팀 감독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씨맥 김대호 전 감독은 국대 감독을 맡으면 잘할 자신 있다는 언급을 개인 방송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하루하루 새로운 사건 사고가 터져나가고 있는 리그오브레전드 대표팀 논란이 과연 어떻게 마무리되어서 선수들이 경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될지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엘피엘 스프링 결승전 테스와 알엔지의 경기가 이십삼 일 온라인으로 펼쳐졌습니다. 약 팔 년 만에 중국 순혈팀들 간의 결승전 대결인 만큼 중국 내 엄청난 관심을 끌었던 이 경기는 오 세트까지 가는 치열한 난타전 양상이었는데요.
Timing, so you end up falling with the Terror, but there's Wayward roaming down.
Wayward wants a two v one, but
일, 이 세트 알엔지가 한 수위의 기량을
Oh no.
that ain't a fight that you can win, my friend.
보여주며 우승을 앞두고 있었지만 삼 세트부터 테스의 반격이 시작되었고 결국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내며 마지막 오 세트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laughs> Rocket won't hit JackeyLove. He survives. Bin onto the back line. Can he one v one the Draven? Yes, he can!
테스의 패패승승승 대역전승이 일어나나 싶었지만 재키로브의 직스픽의 실패와 샤오웨이 그리고 빈까지 통체 싸움에서 완승한 알엔지가 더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며 이 연속 엘피엘 스프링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Wayward is here, though, to clean up the fight. Ents on the Viego and Dagda. I think that might be it. I think the Emperor's
알엔지는 작년에 이어서 다시 한번 MSI 진출에 성공하며 티원과 함께 역대 최다 삼 회 우승 기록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샤오후는 우승 이후 인터뷰에서 지투와 티원이 엠에스아이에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누가 진짜 보스인지 말할 시간이며 그들과의 경기에서 승리할 시간이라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MSI 진출팀들이 결정되고 있는 가운데 조추첨식이 북미에서 열렸습니다. A조에는 T1, 베트남 브이씨에스, 라틴아메리카 에이지, 일본 디에프엠, B조는 알엔지, 피에스지 탈론, 터키 아이더블유, 브라질 레드, C조는 유럽 지투, 북미 이블 지니어스, 오세아니아 오알디가 편성되었습니다. A조에서는 한일전이 성사되었으며 B조는 중국과 대만, 홍콩의 자존심 대결, C조 유럽과 북미의 멸망전까지 흥미로운 대진이 될 것 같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MSI 부산대회 코로나 격리와 일정 문제로 엘피엘 우승팀이 불참한다는 루머가 있었는데요. 결국 알엔지는 한국으로 입국을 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참가하는 것으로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알엔지는 중국 상하이 엘피엘 아레나에서 원격으로 경기를 하게 되었으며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팀의 통신 응답 속도를 맞추는 네트워크 지연 시간 도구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기하는데 지장은 없다고 해도 완벽한 부산 대회가 되길 바랬던 팬들 입장에서는 아쉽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